큰 은혜 받은 이여, 주가 너와 함께 하시나니 여인 중에 네가 받은 복이 크도다. 마리아여, 두려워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아들을 잉태하여 낳으리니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명명하라. 그 아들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칭해질 것이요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저는 주님의 여종이니 그 말씀대로 하소서.
없이 지켰네. 놀라우신 하나님 큰 선물 주시니 주 믿는 사람 마음에 큰 은혜 받도다. 이 죄악 세상 사람 주 오심 모르나 주 영접하는 사람들 그 맘에 오시네. 오 베들레헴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내 죄를 모두 사하고 늘 함께 하소서. 저 천사들의 소식 나 기뻐 들으니 오 임마누엘 예수님 내 맘에 오소서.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가들이 기뻐서 메아리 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백성 기뻐하여라 하늘의 평화가 저 마귀 권세 이기고 우리를 구했네. 구세주 탄생하심을 다 함께 기리세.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 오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양치는 목자들에게 한 천사 나타나 그 전한 기쁜 소식은 이 세상 구원할 하나님 독생 성자가 탄생하심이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 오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그 천사들이 전한 말 무서워 말아라. 동정녀 몸을 빌려서 주 탄생하셨네. 저 하늘의 영광 영광 땅에는 평화라. 오 기쁘다 반가운 소식 주 오셨네. 땅 위에 평화 내려주시네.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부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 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 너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우리 예배가 세상에 다시 없는 예배요. 공식 예배 시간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그런 데가 세상에 어디 있어. 공식 예배 시간에 네가 가장 부르고 싶은 그 노래를 너 한번 불러봐.
죽기 전에 그런 기회가 내게 온다면 얼마나 좋을까. 난 몇 년 전에, 오늘 우리 예배를 생각, 몇 년 전에 마지막으로 떠나는 친구가, 말도 못하는 친구가 연필 가지고 노트에 글을 쓰는 그 친구가 나를 강대상에 좀 데려다 주시오. 그래, 데려다 줬지. 그랬더니 이 친구가, 말도 못하는 이 친구가 노래를 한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한다고. 이건 기적도 아니야. 이건 희한한 일이야. 인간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야. 그것을 하신 분이 누군가? 하나님 바로 그분이야. 하나님 그분이 바로 자신을 말도 못하는 이 죽은 인간을 통하여 그가 노래를 했다고. 오늘 우리 각자 노래했잖아요. 그런데 내가 이 사람 마지막 노래를 부르는 그런 심정으로 노래를 해야 돼. 다시 노래를 해야 돼. 오늘 예배 끝나고 나가자 집에 가서 내가 부른 노래를 다시 해야 돼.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내 노래에 함께 하시겠는가? 그렇지. 오늘 우리 식구들 노래 부르는 것을 보면서, 야, 그 친구가 얼마나 기뻐하겠는가. 춤을 출 수 있었으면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노래를 했을 거야. 그러나 환자라 자기 육신을 마음대로 관리를 못했지. 그러니까 영혼은, 그의 영혼은 하늘 노래를 불렀다고. 하늘 노래가 누구? 하나님 노래야. 하나님 그분이 택한 그 노래를 불렀다고.
예. 오늘 우리 각자 각자들이 부른 노래, 오늘 하루만이라도, 오늘 하루만이라도 몇백 번, 몇천 번을 속으로 부르라고, 영원히 내게서 떠나지 않게. 이것이 2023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음악이라고, 하나님의 노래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우리가 불렀으면 좋겠어요.
나의 눈물이 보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의 때가 참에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옛날에 내가 저들을 두 손으로 눌러버리고 담요로 덮어버리고 잔디로 씌워버린 저들에게 이제는 내가 그들을 누른 잔디밭 잔디를 내가 털어버리라. 그들에게 둘러씌웠던 담요, 텐트, 그것을 내가 걷어버리리라 그 말이요. 그것으로 인하여 고통받던 저들에게, 그것으로 인하여 그들에게, 암흑에 있던 그들에게, 흑암이 있던 그들에게 암흑과 흑암을 내가 없애리라 그 말이야. 내가 암흑과 허망을 없애리라. 옛날에 하나님께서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옛날에 스불론과 납달리 땅, 여기 내가 멸시와 천대와 모밀과 가난과 질병이 있게 했는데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 제거한다고. 깨끗이 새로운 세계를 열기 위해서 청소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해변의 길도 알잖아. 요단 저쪽 갈릴리 땅 알지. 갈릴리 땅 알지. 예수가 이야기한 거야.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마지막 성찬을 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죽으러 가시면서 하신 말씀이야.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야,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출발하라고. 나도 글로 간다고. 그 갈릴리 해변에서 그들이 만났다고. 갈릴리 바다에서 그들이 만나 어떤 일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고. 모르는 사람, 그 소리를 듣지 못한 사람들은 모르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의 육성을 직접 들었다고. 아, 그분이 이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했구나. 그걸 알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참에 하나님의 어두움을 걷어버리며 하나님의 흑암을 제거버리며 빛의 세계가 오면서, 빛의 세계가 비춰오면서 그 빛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이런 일은 전혀 몰랐는데, 그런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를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갈릴리 해변에서, 갈릴리 물 위에서, 갈릴리 하늘 아래에서 나타내는 거죠. 오늘 우리는 특이한 특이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는 듣기만 하는 예배를 했는데 이제는 아닙니다. 내가 노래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내가 이제까지는 나를 위한 나의 기도를 했는데 아닙니다. 이 시간 나의 기도가 아니고 당신을 위한 기도합니다. 내가 지금 조용히 5분 동안에 침묵 기도를 합니다. 당신을 위한 기도합니다. 내 인생에 이렇게 진지한 참 기도를 하는 시간은 참 드물죠. 없었죠. 이제야 내가 진지하게 당신을 위한 나의 기도를 합니다. 내 기도가 침묵 가운데서 하늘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하늘의 뇌성으로, 하늘의 번개치고, 하늘의 불꽃으로 활활 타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 5분간 침묵 기도로 들어갑니다.